윤재야, 가만 보면 너 엄마 아주 과보다. 응?
아니거든.
지은아, 나보다 윤재가 네 마음을 더 잘 알아. 윤재야, 할미는 우리 윤재 믿어. 그런 게 지금껏 노력해왔듯 계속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되는 거요. 알겠지? 응.
우리 엄마 오늘 지나치게 멋있네.
아이고 참.
뽀뽀 한번 해야겠다.
어? 뭘 뽀뽀요?
일로 와봐.
아야, 아이 징그러 하지 마.
일로 와. 아, 뽀뽀 한 번만. 아, 저 한 번만, 한 번, 한 번만, 한 번.
아이 싫어. 아이, 아이,
윤재야, 너 지금 웃은 거야?
아, 지금 할머니랑 엄마 표정처럼 해봤어.
지은아, 사진 찍자.
어,
카메라.
어, 어.
어, 카메라.
미세한 단어의 차이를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내 모습이 정상인지 아닌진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. 난 너를 사랑하겠노라.
난 너를 사랑하겠노라.
그것이 죄가 될지 독이 될지 혹은 달콤한 꿀이.
달콤한 꿀이 될지 영원히 알 수 없어도 우리는 함께 기나긴 항해를 멈추지 않으리.
자, 찍습니다. 스마일!
희노애락애오욕 여러 개의 마음들 그보다 더 수많은 마음이 내게 올 거야. 어때? 분명히 멋진 순간 될 거야. 그날까지 결코 이 손을 놓치지 않을게. 이 항해를 우리 영원히 멈추지 않으리.